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안녕하세요, 유독입니다. 이 제품은 제 주변 지인분이 구매한 제품인데 저에게 리뷰하고 싶으면 리뷰 정도는 해도 된다고 해서 곧장 빌려받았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이름은 gaming 키보드와 헤드셋을 통틀어 PC방 데스크 setup 아이템으로 유명한 브랜드인 앱코 해커의 헤드셋 N550입니다. 우선 제품을 살펴보기 전에 unboxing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상단 링크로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우선 이 제품은 블랙, 화이트, 핑크, 민트로 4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구성품은 본체, 품질 보증서가 끝이고 설명서는 없었습니다. 그만큼 간단하게 설정을 익힐 수 있다는 거겠죠. 스펙은 7.1 서라운드 사운드 엔진이 탑재가 되었고, 마이크에는 noise cancelling이 기본 적용이 되어서 마이크 쓸 때 주변 소음이 어느 정도는 잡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3D surround effect와 전용 소프트웨어까지 지원해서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제가 unboxing하고 나서 바로 제품을 회수당해가지고 소프트웨어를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정보들을 살펴보면 이퀄라이저, 음향효과, 마이크, 7.1 서라운드 설정, ENC, VM effect로 구성이 되었고, 여기서 VM effect가 뭔가 해서 봤더니 음성 변조를 해주는 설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원하는 대로는 안되지만 소프트웨어에서 지원하는 남성 목소리, 여성 목소리, 괴물 목소리, 아기 목소리로 5개 중 원하는 걸로 설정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헤드셋 본체 USB 케이블에 멀티 컨트롤러가 탑재가 되었으며, 이 멀티 컨트롤러에는 볼륨 컨트롤, 마이크 음소거 버튼 on off 기능과 3D 서라운드 사운드 on off 버튼, 그리고 진동 on off 버튼 기능까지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RGB까지 지원하는데 세상 심플하게 7.1이라는 문구와 이 문구를 원형으로 둘러싸는 부분에만 RGB가 나오고 색상 변경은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헤드셋 같은 경우는 계속 귀에 차고 있어야 하다 보니 생각보다 재질에 관해서 신경을 쓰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알아봤습니다. 전체 무게 288g으로 실착을 해봤을 때 무거운 느낌은 없었으며, ear cap은 soft ear pad, 전체적인 마감은 플라스틱 소재로 되었고 재질은 지문과 기름기가 약간 잘 묻는 표면 코팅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제품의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유독 생각이 난다면 유튜브 구독.
첫 번째 단점은 제가 머리가 커서인지는 모르겠는데 헤드셋을 착용하면 밑부분이 들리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흘러내리는 현상은 없었지만 커버가 들리면서 불편함도 약간 있었고요. 혹시나 해서 제 지인도 착용해봤지만 같은 증세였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RGB 변경을 할 수 없다는 아쉬움이었습니다. 그래도 단색보단 무지개 색상이 이뻐서 그냥 신경 안 쓰고 넘어갈만 했지만 그래도 변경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많으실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얼룩이 잘 묻는 표면 코팅입니다. 생각보다 여러모로 잘 묻어서 신경이 쓰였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가성비입니다. 이런 2만원 가격대에서 이렇게 세심하게 기능들을 넣어주는 건 아마 소비자를 생각해서 넣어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알차게 들어간 기능입니다. 마이크의 노이즈 필터뿐만이 아닌 음성 변조, 멀티 컨트롤러까지 게이밍에 적합한 설정들이 총 종합된 느낌이어서 좋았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심플한 외형입니다. 생각보다 RGB가 들어오는 구간은 별로 없었지만 RGB가 들어오는 곳은 얇은 원과 글씨뿐이어서 심플한 외형이 돋보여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앱코 해커의 N550 제품을 리뷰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